기억 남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인종차별 정책에서 맞섰던 사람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곳은 인종차별이 매우 심한 나라였죠. 백인들이 흑인들을 매우 괴롭히던 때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민주주의를 탄생시켰던 주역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27년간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석방된 뒤에 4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과 싸웠죠. 그냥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오히려 이 나라를 자신의 나라를 만들려고 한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싸워서는 4년 만에 대통령에 선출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넬슨 만델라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다는 것에 기억하고 그의 업적을 잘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도 중요하지만 그 당시에 매우 중요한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그 사람은 바로 콘스탄트 빌론이라는 장군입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일 것입니다. 어쩌면 들어봤다면 대단한 분이시기도 하지만 정말로 이 사람의 이미지, 사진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했던 업적을 보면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이 빌론이라는 장군은 이 만델라라는 이 사람과 대척, 반대되는 사람 쪽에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너들이라고 하는 백인들의 모임, 그 백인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지도자였죠. 장군이었지만 은퇴한 뒤에도 지도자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인들이 절대적으로 지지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아프리카 너들이라는 하는 백인들의 모임, 강경파들이 선거를 저지할 목적으로 넬슨 만델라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민족회의에 모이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려고 폭탄을 설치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이 빌론 장군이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했죠. 우리는 전사지 살인자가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백인들의 강경한 모습들을 멈추고 반대로 반대쪽에 있는 흑인들도 보호하는 일들을 감당했죠. 극비리에 만델라를 만나는 일도 있었습니다. 4개월간 아무도 모른 채 대화를 하면서 그 대화를 통해서 도출한 내용들이 이렇습니다. 그때 만델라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만일 우리가 전쟁을 벌인다면 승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에 너무나도 동감했고 동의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그 강력한 지도자, 강력한 힘을 갖고 있었던 빌론 장군은 무기를 다 내려놓고 선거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쿠데타라고 해서 언제든지 군대로 그 흑인들을 짓밟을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선거를 통해서 당당하게 싸우겠다라고 맞섰던 거죠.
이런 빌론 장군은 백인들의 편협한 생각, 말 그대로 인종차별주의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백인이 가장 강한 사람, 내가 가장 선한 사람, 노예로 있을 수밖에 없는 흑인, 그 흑인을 짓밟아야 된다는 생각을 때로는 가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의 지도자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빌론 장군이 정말로 대단한 것은 넬슨 만델라도 그 땅을 민주주의로 물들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은 것처럼 빌론 장군 역시 자신이 갖고 있던 생각을 깨어버리고 그뿐만 아니라 자기가 갖고 있었던 고정관념을 오히려 자기가 믿고 있었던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혹시는 맞지 않고 때로는 누군가의 말이 맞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만델라의 말에 동의하게 됐죠. 그만큼 우리는 이름을 들어본 사람이 아니지만 빌론 장군은 역사에 길이 남아야 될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서도 때로는 편협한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으로만 배우고 또한 말씀이 가르쳐준 그런 문자적으로만 이해했던 사람들이 있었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옵니까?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 앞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구원자입니까? 라고 하면서 표적을 구하기도 하고 눈앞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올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말씀은 알았지만 오히려 자기가 갖고 있었던 말씀에 매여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말씀으로 빛으로 오신 그 구원자를 보지 못했던 것이 바로 바리새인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없는 것이라고 했죠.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안에 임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방법이 우리가 갖고 있었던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지혜로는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과 함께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제자들은 오히려 편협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어린아이들은 문화적으로 매우 차별받던 아이들이었습니다. 힘도 없고 연약한 아이기도 했지만 오히려 숫자에도 들어가지도 않고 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물건과 같은 취급을 받았던 때가 바로 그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께 다가오거나 뭔가 일을 할 때에 가까이 오는 것을 배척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제자들의 모습, 그 모습이 무엇인지를 이 아이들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어린아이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하셨죠. 우리는 이 어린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참된 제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참된 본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 첫 번째로 배울 것은 제자는 겸손해야 합니다. 제자는 겸손하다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36절 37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는 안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말 그대로 이 어린아이, 순수한 이 어린아이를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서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받아줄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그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죠. 그런데 이 말씀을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너무나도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누가 높냐, 누가 더 높이 올라갈 것이냐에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무엇에 대해서 논쟁하느냐라는 말의 질문에 말도 못한 채, 부끄러워서 말 못한 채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고 논쟁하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겸손함이 아니라 교만했고 그들은 자신들이 높아져야 된다라고만 생각했던 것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죠. 그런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비유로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는 12 제자를 불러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첫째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은 누가 높아지려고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낮아지려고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죠. 어린아이들의 모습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누가 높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어린아이들은 자기 자신이 갖고 먹고 마시는 것에 만족하면 높고 낮음이 아니라 모두가 친구가 되는 것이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냥 아이들의 순수함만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마가복음 10장 42절의 말씀을 보면 이 아이들의 모습들 가운데에 왜 아이들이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마가복음 10장 42절 말씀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혹시 연자 맷돌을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나라에서 맷돌, 조그만 사람이 들 수 있는 맷돌인데 여기에 가버나움에 있는 발견된 연자 맷돌은 매우 컸습니다. 최소 30kg 이상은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목에 맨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고 메고 바다에 간다는 것도 매우 힘든 일이죠. 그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도 하지만 결코 죽음에서 헤어나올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무게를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어린아이가 매우 무시받던 사람 대상자였습니다. 힘이 있고 강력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요, 오히려 세상 가운데 여자와 같이 어린아이들은 무시당했고 오히려 업신여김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그 어린아이가 가까이 오면 일이 그르칠까봐 멀리 두는 것이 일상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예수님께서 이 아이들을 향해서 하고 싶었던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어린아이, 매우 무시받고 매우 업신여김 받는 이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기 원하시고 이 어린아이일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가장 귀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겸손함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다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도 겸손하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겸손함이죠. 하나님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도 찾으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업신여김을 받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단 한 사람이라도, 단 한 명이라도 어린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노인이든지 때로는 여자든지 그 누구든지 단 한 명일지라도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야 됩니다. 아주 작은 자라도 섬기는 것, 그것은 바로 높아졌음을 말미암아서 모두 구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낮아짐으로 말미암아서 손에 닿지 않는 자들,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을 만큼 스스로 힘없이 쓰러져 있는 자들을 위해서 자기 스스로 낮아짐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에게 가까이 가심이죠. 겸손함은 그런 겁니다. 단순히 그냥 나 혼자 내 업적을 줄이겠다, 내 업적을 안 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참된 겸손함입니다. 제자는 한 영혼을 진짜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높이다 보면 나보다 천하거나 나보다 못한 사람을 향해서 복음 전하기가 때로는 꺼려집니다. 때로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는 봉사하고 섬겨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림하고 싶은 마음들이 생겨버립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군림에서는 봉사자로 시키기 위해서 손가락질로, 때로는 마음도 없는 말로 강압적으로 움직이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도 하죠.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은 낮아지셨지만 오히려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한 사람을 살린다고 말했지만 오히려 그 사람을 자기처럼 죽음에 이르도록 만들기 위해서 자기와 같은 죽음의 자리로 이끄는 어리석은 모습들이 가진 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겸손해야 됩니다. 그 겸손함은 단순히 자기의 마음을 낮추는 것도 있지만 누가 가장 중요한 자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중에 가장 복음을 전하기 꺼려지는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 복음의 마음을 여십시오. 그 사람이 바로 어린아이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나와 가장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이고 나와 가장 배척해야 될 만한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받드는, 그 아이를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어린아이를 받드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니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때로는 나보다 조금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 위해서 봉사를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다는 것을 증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제자는 순수해야 합니다. 순수합니다. 순수한다는 말이 조금 더 의아스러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자들을 원하십니다. 그의 부모님들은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가기를 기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예수님께서 안수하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했죠. 그러나 제자들은 아이들을 쫓아내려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어린아이만 멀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 역시도 멀리했고 차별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싫어했죠. 오히려 가난한 자들과 눈먼 자들, 때로는 말 못하는 자들이 가까이 올 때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들 그냥 빨리 치료해 주셔서 빨리 보내십시오. 너무나도 시끄럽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사람을 향한 불쌍한 마음, 때로는 긍휼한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가졌던 것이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제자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마음과 조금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오히려 감시자처럼 예수님 옆에 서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사람들을 몰아내는 감시자였죠. 예수님께 가까이 오면 안 되는 자는 누굴까? 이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누굴까? 라고 하면서 오히려 감시하면서 경계하고 차별하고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어린아이는 조금 달랐습니다. 어린아이는 순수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이죠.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순수하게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부모의 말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죠. 부모가 밥 먹자라고 하면 밥 먹기를 기뻐하고, 때로는 부모가 산책 나가자라고 하면 산책하는 것에 너무 기뻐서 밖에 나갑니다. 어린아이는 자신이 만들어 놓은 미래를 생각하기보다 부모가 한 말이 무엇인지 귀담아 듣고는 그 들은 말에 반응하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들의 모습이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때로는 말씀이 우리를 향해서 정죄하는 것처럼, 때로는 내가 찔리도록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에 때로는 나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인가라는 죄책감마저 들 때, 그때 우리는 순수하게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입니까? 아니면 나에게 때로는 유익이 없고 나에게 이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헌신하라 봉사하라고 말할 때 그 말에 즉각적으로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때로는 완고하고 편협하고 폐쇄적으로 말씀을 듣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듣고 나에게 맞지 않다고, 나의 삶에 맞지 않다고 감시자처럼 때로는 이 말씀을 딱 듣고는 나 이 말씀은 내게 안 맞는 말씀이야 몰아내고, 때로는 이 말씀을 들어보고는 이 말씀은 내게 가까이 하기 힘들어 라고 하면서 배척하고, 이 말씀 저 말씀 요 말씀 다 배척하다 보니까 말씀은 듣고 싶은 것은 내게 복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만 남는 것처럼 그 말씀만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는 감시자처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어린아이는 전적으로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만을 의존합니다. 어린아이는 다른 어른들을 쫓아다니지 않습니다. 낯가림하는 어린아이들이 있죠. 그것은 매우 좋은 습관이기도 합니다. 부모만을 따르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나이가 들면서 누가 부모인지 누가 다른 사람인지를 구별함으로 말미암아서 낯가림도 하지만 때로는 경계하면서 부모를 더욱더 따르는 것이 바로 어린아이의 모습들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모, 그 부모를 쫓아서 살아가는 것처럼 그분만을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들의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수함이죠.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말해도 나는 아이가 부모를 전적으로 의존하듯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살펴봅시다. 때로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외치는 것이 필요하지만 때로는 그 문제들을 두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2023년을 감사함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2024년을 때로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죠. 2024년을 미리 준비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또한 2024년을 지금이라도 준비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렇다면 며칠 남지 않은 그 기간 동안 기도하면서 2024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한번 전적으로 의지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봅시다. 나는 나의 미래를 내가 짊어지고 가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봅시다. 그냥 내 미래, 내 삶을 내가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내 것, 내 인생을 주장하면서 하나님, 이것은 내 인생 내가 만들어 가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부모를 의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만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매우 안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보이지도 않는데 예수, 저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왕이라고 눈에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죠. 매우 편협한 생각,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이해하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 채 자신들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는 달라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듯, 부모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듯 하나님의 나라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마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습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습관은 일주일만 되면 만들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계획하고 준비한 것, 그것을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동작을 일주일 동안 반복하면 그게 몸으로 체득되어서는 그게 습관이 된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마음의 의지이기도 하지만 그 의지를 표출하기 위해서는 습관적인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기도 시간이죠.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흩어지면 전도하자라는 말씀처럼, 그리고 실천사항 가운데 우리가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하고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 왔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이기도 했지만 그 의지를 실천으로 쌓아왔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온전하게 지금 서 있는 것이기도 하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평화를 외쳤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석방된 지 4년 만에 대통령에 선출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가 선출될 때에 그를 밀어준 사람도 있었지만 대적은 대척점에 있었던 빌론이라는 장군, 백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빌론이라는 장군이 자기가 갖고 있었던 생각으로만, 자기가 갖고 있었던 가치관으로만 살아갔다면 오히려 만델라라는 사람과 만나지도 않았을 것이고, 오히려 민주주의라는 것을 시작도 하지 못했을 것이고, 오히려 전쟁으로 흑인들을 지금도 짓밟고 있을 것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당연한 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맞다, 내가 알고 있는 것만이 맞다 라고 생각하면서 때로는 내가 알지 못하는 말씀, 때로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자신을 깨지 못하고 또 오히려 내가 갖고 있는 것만 붙들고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그 말씀이 폭력으로 나타나게 되고, 때로는 한 사람을 향해서 강압적인 헌신을 요구하게 되고, 때로는 어떤 누군가를 향해서 섬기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군림하는 자로 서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처럼 주께서 무엇을 말씀하신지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말씀을 두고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말씀의 기도제목을 읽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광교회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겸손히 주님의 복음을 듣고 믿고 받아들이는 자로 살게 하소서. 어린아이가 그 부모만을 의존하듯이 2024년은 주님만 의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섬기러 오신 것처럼 은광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세상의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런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말미암아서